정주행했어요, 정주행.
두 번만 천천히 가요. 셋, 올라올게요. Up, 위.
빨간 게
네, 자, 팔 두 번 할게요.
네.
하나, 이렇게 허리 다시
어,
해주시면 되고요.
기록용으로 아주 좋네.
오른쪽 다리부터 가실게요.
네.
시작. 하나, 둘,
방금 딱 이제 옷을 딱 와가지고 탈의실에 이제 옷을 놓고 왔는데 하면서 이렇게 엄청 크게 이렇게 기합을
일곱, 여덟,
비슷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들려요. 막 이렇게 긴장이.
하나, 둘,
아, 그래서 순간 선생님 줄 알고 아, 오늘도 역시나 빡세게 하시고.
여덟, 아홉. 이거 그냥 진짜 넷, 다섯, 여섯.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동서로서 그렇게 올라가면 상관없어요. 정주행했어요, 정주행.
그리고 허리 먼저. 하나, 둘, 허리 마시고 입을 뱉으며 동글동글.
네. 그 가까이 뭐라고 해야 되지?
하지 말고요. 두 개. 자, 마시고 입을 뱉으며 up. 후, 내려오면서 허리 밑으로. 마시고 내뱉으며 다운. 동글동글. 선생님 옆에 카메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그대로 올라올게요. 다시 마시고 뱉으며 다운. 동글동글동글. 호흡. 둘, 셋, 넷, 말아. 손마디 바로 갑시다. 마시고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입을 뱉으며 딱 허리 밑으로 천천히 후. 그죠? 하나, 둘, 두 번만 천천히 가요. 셋, 올라올게요. Up, 위로 가슴 활짝 마시고 뱉어요. 다운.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후. 하나, 어깨 그냥 뱃속. 둘, 셋, 그렇죠. 넷, 올라오며 쓰리, 짧게 가요. 마시고 내뱉으면 다운.
후, 그렇죠. 하나, 여기까지. 둘, 후, 더 짧게. 셋, 후, 넷, 계속 다섯, 어깨 굉장히 낮추고, 여섯, 고개 한번. 일곱, 시선 멀리. 여덟, 후, 아홉, 후, 열에 짧게 다섯 번만 더. 하나, 힘 더. 둘, 넷, 다 했어요.
올라 올라 올라.
셋, 후. 하나, 둘, 셋, 넷.
근데 진짜 어렵게 그냥 이렇게 너무 아프더라고요. 다리 나오지 않아도. 근데 이렇게 만져보면 이 라인이 지금 사실 네? 근데 확실히 하고 나면 좀 목이 풀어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목이랑 어깨가 좀 안 좋으니까.
그쵸.
회전이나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혹시나 이거 한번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다 했는데.
맞아, 맞아, 맞아. 어. 저도 약간 그거 보고, 아, 이런 거 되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음, 음,
별로, 그 약간 그런 후기가 있더라고요. 안 좋다.
그럴 수도 있겠다.
챙겨오시고.
너무
그렇죠. 허리 밑으로 길게. 호흡 크게 후. 자, 손 가슴 힘들면은 지금 손 머리. 힘들면 손 가슴, 가슴 더 활짝.
네.
마시고 입으로 후 내뱉으면서 다운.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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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자, 여기서 안쪽 허벅지를 힘을 더 조여줄 것 같은 힘. 둘, 닿았다가 입을 뱉으면 up. 자, 두 번만 더. 내려갔다 up. 한 번 더. 후, 이만큼만 올라오는 거야. 마시고 내려갔다 입으로 뱉어 이쪽으로 회전. 후, 그렇죠. 여기까지만. 너무 많이 갔어요. 하나, 후, 1cm만 올려. 그죠? 둘에 팔꿈치 열고. 다시 셋, 이쪽으로 10번. 넷, 후, 그렇죠. 다섯, 팔꿈치 열고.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X자 후, 아홉, 후, 열에 후 올라와서 잠깐 휴식.
이게 더 힘드네요.
느껴보셨어요?
네.
짧게만. 다리 모아오는 힘, 롤 다운, 동글동글. 자, 팔꿈치 열어줘야 돼요. 하나, 제 쪽으로 회전. 이 속근육이랑 갈비뼈가 조여지는 힘이 너무 커지잖아요?
응.
그럼 나중에 밥 먹을 때 그 밥을 원래 많이 먹던 사람이 좀 답답하실 수 있어요. 저는 약간 그러더라고요.
오, 그 정도예요?
운동을 이렇게 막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좁아져서 이렇게 코르셋처럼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내려가서 후, 다리 모아오는 힘에 준비.
이미 너무 좁아져서? 어, 어. 잡아주니까
왼쪽부터 가요. 하나, 후, 둘에 후, 짧게 셋, 후, 넷, 후, 다섯, 후, 그렇죠. 여섯, 올빼미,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한 번 더. 하나, 후, 둘, 후, 뱃속, 셋, 그렇죠. 넷, 팔꿈치 열고, 다섯, 후. 호흡 크게. 네, 이쪽 다리 뻗고 안쪽 다리. 제가 최근에 필라테스 선생님
네.
네, 여자분이신데, 근데 이제 그분이 결혼하신 지
여자분이세요? 아, 근데 여자가 헐, 정말 오래되셨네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어, 아, 요즘에는 결혼도
아빠들은 아저씨가 저한테 할머니가
어,
요즘은 제가 안 되고 물도 없으니까 아니 왜 여자 차별이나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음, 쉽지 않네요. 이러면서.
시원하게 하는 거야.
아, 진짜
자, 우리 그대로 배를 깔고 엎드려 보실게요.
그쪽 말고.
배를 깔고 엎드릴게요. 네. 좀 더 뒤로 와주시고 호흡 크게 흉곽 한번 조이고 입으로 후 내뱉고 우리 오른쪽을 살짝만 몸통만 가져갈게요. 오른쪽, 그렇죠. 엉덩이 말고, 그렇죠. 마시고, 자, 흉곽이 들고 입으로 펴. 자, 선생님 발 찔러. 제 손을 찔러요. 발로 더, 더, 더. 코인 엉덩이 더. 후 외회전해서 후 힘주고 마시고 손을 누르면서 팔꿈치 구부리고 머리 올라오고 가슴 후 더 챙겨 후 엄지 위에요. 하나, 허리 괜찮아요? 둘 유지. 엉덩이 더 꽝. 셋, 그렇죠. 넷, 손목 조심. 다섯, 그대로.
스르르르르. 그렇죠. 다시 마시고 입을 때 흉곽 조이고 복부 힘에 머리부터 가슴, 복부. 자, 왜 뒷목주름 생기지 않고 턱끝 누르고 시선은 거울 쪽 뱉고 어깨가 넓어진다. 손목 조심. 셋, 넷. 자, 팔꿈치가 약간 모아지듯 힘. 다섯, 여기 힘쓰고 그대로 스르르 내려가면 다운. 자, 다리 그대로 까치발 위로 올려서 하나씩 up. 반대쪽도 up. 무릎 띄어요. 호흡 후. 하나, 둘, 셋. 번쩍 후. 마시고 두 번 더 셋. 후 눌러주면 머리, 가슴, 복부. 하나, 짚 올리듯. 둘, 어깨 넓어지고. 셋, 무릎 더 뒤로 쭉 뻗고. 넷, 내려가면 다운. 후, 다리 번쩍. 마시고 입을 뱉으며 up. 머리부터 가슴, 복부, 어깨 넓어져요. 하나, 둘, 흉과 배 힘. 셋, 넷, 한 번 더. 슬 내려가. 다리 번쩍. 자, 여기서 준비. 자, 다리만 내려. 양쪽 다리 내렸다 up. 후, 다시 내렸다 후, 코어. 셋, 후, 그렇죠. 넷, 후, 다섯, 뒤로 길게 뻗는 거에 집중해요. 후, 허리 괜찮으세요?
네.
한 번 더. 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준비. 자, 우리 손 못 대요. 후, 손을 떼요. 손을 떼요. 다시 내려갔다. 휴, 잠깐 휴식. 휴, 고개 편하게 돌려서. 휴, 그렇죠. 팔 내리셔도 돼요. 이렇게 아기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맞아, 편하게. 자, 선생님 오른쪽 무릎 살짝 더 벌리고, 그렇죠. 왼쪽 무릎 조금 가져오고. 자, 오른쪽 무릎은 가만히. 지금 다리 제일 예뻐요. 자, 여기 왼쪽 무릎을 안으로 넣어요. 그렇죠. 지금 움직이면 다리를 모아올 것처럼 엉덩이 꽝, 흉곽 더 조이고, 배 힘, 후, 허리 밑에 길게. 자, 발등을 눌러주면서 무겁게. 하나, 얘 발 예뻐요. 둘, 여기 조금 불편하죠? 셋, 넷. 자, 회원님 우리 그대로 회음부 쪽으로 갖고 와요. 손 차렷, 손목. 하나, 그렇죠. 후, 둘, 유지.
셋, 그대로 풀었다. 마시고 뱉으며 후. 셋, 하나, 코어. 둘, 셋, 골반 라인 체크하시고, 넷, 엉덩이 더 꽝. 다리 모아오는 힘, 다섯, 그대로 풀었다. 마시고 뱉으며 후, 하나, 둘, 셋, 어깨 넓어진다. 넷, 다섯에 풀었다. 마시고 뱉으며 후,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넷, 휴.
여기도 약간 시원하긴 해요.
괜찮아요? 네. 자, 이번에는 무릎 꿇고 앉을 거예요. 엉덩이 꿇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에 붙여. 앉아, 앉아. 그렇죠? 다리 모아오고, 그렇죠. 자, 마시고 손이 조금 더. 더 조여주면 흉곽을 어떻게 해요? 닫아서, 그죠? 자, 흉곽 닫아서 상체 뒤로 와야죠. 일직선 후, 배 힘 그대로 풀었다. 마시고 후, 하나, 둘, 후, 셋, 넷, 코어, 다섯에 풀었다. 마시고 뱉으며 후, 한 꼬지를 오리궁뎅이. 근데 흉곽은 조이고, 셋, 상체 뒤로 빠지는 힘, 넷, 턱끝 누르고, 다섯에 풀었다. 마시고 뱉으며 후. 네, 어깨 높이 한번 봐주실래요? 오른쪽이 높아요. 둘, 셋, 넷, 후, 여섯, 후, 그렇죠. 일곱, 후, 여덟, 턱끝, 아홉, 머리 더 뒤로, 열, 어깨 머리 열고 깔짝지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하기 일곱, 여덟, 아홉, 열 부르면 휴. 이렇게 하면 어깨 다죠. 그래서 돌려 여는데 너무 뒤로 가면 어깨가 또 좁아지잖아요.
아,
이렇게 간다고. 그건 아니고 넓어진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스트레칭하고 누워보시고, 자, 이쪽 발 위에 크로스 꼬고 한 번 더 꼬아보시죠. 시작. 뒤로 더 당기고 마시고 입으로 이쪽 다리가 이쪽을 무너뜨릴 거고요. 시선은 저쪽.
아,
후, 만약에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몸을 많이 썼을 때, 조금 부드러울 때, 팔을 원래 피셔야 돼요.
아.
근데 지금 이 근건이 없어, 손만. 시선 이쪽, 날개뼈 뒤쪽을 바닥에 붙인다고 상상하고 호흡 하나, 둘, 셋, 네 개, 여섯, 발 위치가 이쪽 다리 쪽이 편해서 그래요.
네.
일곱,
아,
여덟, 아홉, 나중에 팔 피고 한번 가보세요.
네.
열에 후, 천천히 들었다. 다리 바꿔서 누워볼게요. 이쪽 다리 두 번. 마지막 마지막 크게 후, 둘, 하나, 천천히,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돌아와서 오늘은 여기까지.
진짜 시원해요. 집에서 이 팔 피부 어,
피부 한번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아까 별로 없었어가지고 원래가. 응.